로봇 누나!
나를 말하는 거니?
네! 누나는 다리가 왜 로봇이에요?
기계로 바꾸는 편이 효율이 높았거든. 그래서 개조했어.
우와, 그럼 그 다리는 누나가 직접 만든 거예요?
물론이지. 괜찮으면 너도 하나 만들어줄까?
네!
전 아이를 놀라게 했는데 친해지는 비법이 따로 있을까요?
단순하게 호기심을 해결해줄 뿐 특별한 비법은 없어.
그렇군요.
로봇 누나, 나 궁금한 거 또 있어요.
그래, 말해보렴.
누나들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?
꽤 어려운 질문이네.
우리는 외계인을 만나기 위해 우주로 향하고 있어.
그거라면 제가 답해드릴 수 있어요. 저희는 나인, 각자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에요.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 지금 여기에 있고요.
명답이네. 궁금한 게 해결됐니?
네! 누나들이랑 얘기하니까 진짜 재밌어요.